자, 전 시간에 이제 뼈 이름도 다 바꿔줬고요. 뼈 이름도 다 바꿔줬고, 이제 왼쪽에 있는 뼈를 이제 오른쪽에다가, 오른쪽에다가 자, mirror 시켜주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뭐 눈 선택해서, 그죠? 요 눈뼈 얘를 선택하는 거예요. 요거 선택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에 바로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여기 어깨 같은 경우는 요거 얘를 선택을 해줘야 되지만 지금 여기 눈 같은 경우는 요걸로 선택이 들어갈 거예요. 자, 요거 선택해주고, 자, rigging에서, 아, 여기에 지금 여기에는 mirror가 없네요. 그죠? 여긴 mirror가 없으니까, 자, rigging, skeleton, mirror joint 옵션 한번 보죠. 여기 mirror joint 옵션입니다. 아이고, mirror joint 옵션 들어가 주면은 여기 X, Y, Y, Z, X, Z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얘는 지금 Z가 빠진 부분이고, 얘는 X가 빠진 부분이고, 얘는 Y가 빠진 부분이에요. 그래서 X, Y 같은 경우는 Z축 앞뒤로 반 mirror를 해주는 거고, Y, Z는 Z가 빠졌기 때문에 좌우로 mirror 반전이고요. 얘는 Y가, 엑스제트는 Y가 빠졌기 때문에 위아래로 반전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 Y, Z 요거를 선택을 하고 Y, Z, 와이제트로 선택을 하면 X축으로 이렇게 반전이 되니까, 근데 이제 반전을 할 때 저희가 얘네들 이름을 다 여기에다가 L이라고 이렇게 왼쪽에 있는 object라고, 왼쪽에 있는 뼈라고 해서 L로 지정을 해놨는데 이거를 다 R로 바꿔줄 겁니다. 반대편에 있는 것들, 반대편으로 이제 mirror가 되는 요소들은. 그래서 search for L 잡고 replace for, 아, replace with R로 잡아주시면은 요렇게 잡아서 자, apply를 해주면 반대쪽에 이렇게 뼈가 생기는데, 자, 얘도 열어서 보면은 R이라고 이름이 바뀌어서 들어가져 있죠. 그죠? 자, 요렇게 해서 반대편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고, 요 어깨도 요 어깨 잡고 요거 apply 눌러주시면 되고요. 얘도 자, 가슴 부분에도 여기도 지금 가슴 부분에도 여기 하나가 연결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얘만 얘만 apply 해주시면 되고요. 자, 다리 골반도 요거 apply, 얘도 apply 해주시면 자, 반대편에 뼈가 다 배치가 됩니다. 이름도 다 바뀌어서 R이라는 걸로 이름이 다 바뀌어서 배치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반대쪽에 뼈를 다 심어 줬으면 일단은 손이, 손에 좀 잘 들어갔는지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손에 제대로 잘 들어갔는지 확인 좀 해주시고 반대쪽하고 비슷하게 들어가졌는지 확인해 주고, 자, 그 다음에 자, 오브젝트를 바로 뼈에다가 이 오브젝트 두 개 다 선택해서 머리하고 몸통하고 다 선택해주고 뼈에다가 뼈에다가 몸통이랑 머리 선택한 다음에 뼈를 선택을 해서 자, bind 해줍니다. 요거 bind bind 해주면 뼈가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변해요. 자, 전에는 저희가 이제 뼈에다가 아이케이까지 심고 나서 레고를 진행을 했는데 이번에는 bind를 하고 난 다음에 아이케이를 적용을 하고 진행을 해주겠습니다. 자, 먼저 먼저 아이케이 요거 선택해 주시고 선택해 주시고 조인트 일 번과 조인트 일 번 여기 선택이 되어져 있는 게 어떤 건지 확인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아, 조인트 일 번하고는 줄 게 아니고 여기 여기서 목까지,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이 번, 삼 번, 사 번, 여기 오 번까지 가는 겁니다. 이 번에서 오 번까지. 그래서 아이케이로 여기서 선택을 해줘도 돼요. 이 번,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오 번, 여기 아이케이 툴을 사용을 해서 이 번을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르고 오 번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목뼈입니다. 목뼈. 그리고 나서 아이케이를 요거 이제 아이케이 움직여주면 아이케이 움직여주면 이렇게 허리가 구부러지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개 숙인 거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여기 이제 목 부분 이렇게 넣었고요. 여기는 이제 허리 부분 뭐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렇게 안 넣어도 되는데, 자, 일단은 얘는 여기 허리를 요 정도로 이렇게 컨트롤을 해주기 위해서 넣어줄 거예요. 요 정도만. 그래서 살짝 살짝만 안으로 굽혀주면 되고, 거기 사람이 이런 식으로 둥글게 뭐 잡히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살짝 요 정도만 움직여 줄 거기 때문에 자, 요 정도로 다듬고 마무리 짓고요. 자, 이번엔 어깨, 어깨 들어갈 건데 어깨가 얘가 돌아가고 돌아가고 얘도 이렇게 꺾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굳이 얘까지 요거까지는 움직여 줄 필요는 없고 요것만, 요것만 움직여줘도 됩니다. 요것만, 이것만 움직여줘도 되니까 자, 요거 두 개 아이케이 잡아줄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자, 여기 아이케이 요거 선택을 하고, 아까 전에는 여기서 선택을 했지만 이번에는 여기서 선택을 하는 이유는 여기에 뼈가 많이 여러 개가 겹쳐 있을 경우 선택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서 선택을 해줬던 거고, 자, 이번에는 바로 선택이 가능하니까 아이케이 툴 선택해서 어깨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얘가 움직일 때 이렇게 어깨가 꺾입니다. 이 부분, 그죠? 이 부분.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어깨랑 손목이랑 잡아주면 자, 이렇게 팔이 꺾이죠. 이런 식으로. 자, 허벅지 삐져나옵니다. 그죠? 옆구리도 삐져나오고. 자, 그 다음 여기서는 엄지손가락만 넣어줄 거예요. 엄지손가락만. 엄지손가락만. 자, 여기 앞에 보세요. 여기서 끝까지. 그러면 엄지손가락 이렇게 됩니다. 자, 지금 엄지손가락 움직이는데 허벅지 같이 움직여요. 자, 손가락, 나머지 손가락은 넣지 마시고, 아니, 허벅지 안 움직여도 괜찮아요. 예, 허벅지 안 움직여도 괜찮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리 부분입니다. 다리. 다리. 자, 허벅지에서 이 뼈를 선택을 해줄 거예요. 요 뼈. 자, 레그 첫 번째 거, 요 뼈를 선택해 주는 겁니다. 얘랑 사십, 요거랑 발목이랑. 지금 제 거는 사십 번하고 사십이 번인데, 자, 요거 아이케이 선택해서 사십 번 또 사십이 번 컨트롤 키 눌러서 해주면, 자, 다리가 요렇게 꺾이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우리 해줬던 것처럼, 우리 해줬던 거 얘도 똑같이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죠? 발목에서 발바닥, 발바닥에서 발끝 이렇게 갑니다. 아이케이 잡고 발목에서 발바닥, 그 다음에 또 아이케이, 발바닥에서 발, 아이고, 발바닥에서 발끝 해주면, 자, 여기 이렇게 움직이죠. 반대쪽도 아이케이 다 넣어주세요. 어깨 부분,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돌려서, 엄지손가락 돌려서 그런 거라 다리도 발목, 발바닥, 발바닥, 발끝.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알케이 일단 이렇게 좀 집어넣었고요. 아직 얼굴 부분 안 넣었습니다. 반대편까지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이번에 얼굴. 얼굴에 여기 턱 부분 요거 넣어줘요. 요거 턱 요 뼈 아이케이로 넣어주시면, 자, 얘가 이제 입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입 부분. 자, 이렇게 하면 지금 어차피 여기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입이 늘어나지. 입이 늘어나는 거고, 자, 아래 턱만, 하관만 좀 잡아줄 거니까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목. 여기 목. 여기 목 부분 요거 잡고, 자, 넥에서 페이스까지 해요. 이렇게 요렇게 요거 넥이랑 face 아이케이입니다. 제가 페이, face, face, <laughs> face입니다. 넥이랑 페이스. 그러면 얼굴이 요렇게, 목도 이렇게 꺾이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요거 다 심었는데, 심었는데 이제 무엇을 해줘야 되냐면 여러분들 포즈를 좀 취해 놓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웨이트를 잡아줘야 돼요. 자, 먼저 근데 이제 요 상태로 이제 웨이, 바로 포즈를 취하면 안 되기 때문에 컨트롤러를 심어줘야 됩니다. 컨트롤러. 자, 컨트롤러는 우리가 전 시간에도 했지만 여기 커브에서 서클만 가지고 좀 진행을 할 거예요. 이것저것 막 모양 만들고 하면은 또 시간 그만큼 걸리니까. 자, 일단은 여기 아이케이 들어가져 있는 위치, 아이케이 들어가져 있는 위치에다가 다 서클을 배치합니다. 서클을 아이케이 위치에다가 다 배치해 줄게요. 자, V를 누르고 이동시켜주면 여기에 이렇게 배치가 가능합니다. 엄지손가락에다가도 이렇게 아이케이 있는 위치에다가 다 배치해 주세요. 아이케이를 넣어준 이유, 이유는 그거 움직여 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컨트롤러 아이케이 위치에다가 다 배치해 주시면 돼요. 어차피 이 발목 부분은 뭐 그렇게 움직이지는 않을 건데 어차피 컨트롤러가 다 필요하니까.
그리고 하나는 제일 큰 동그라미는 여기 조인트 일 번 뼈 이렇게 넣어주세요. 아, 어깨도 있네요. 이름도 다 바꿔주세요.